계속해서 광주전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미래 간호사들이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진행했습니다. 박예솔 시민기자입니다.
경건한 음악이 흐르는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촛불을 든 간호학과 학우들이 보입니다. 이날 나이팅게일 선서식에는 간호학과 이 학년 여든아홉 명의 학우가 참여해 임상실습에 나가기 전 간호사로서의 각오를 맹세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국순욱 부총장도 참석해 선서를 통해 다짐한 자신과의 약속을 늘 기억하고 오늘의 감동을 평생 기억하길 바란다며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우리 학교 간호학과 학생들의 제육 회 나이팅게일 언제나 병들고 약한 사람들을 향한 사랑을 실천하며 헌신을 통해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나이팅게일의 후예가 되어주기를 당부드립니다.
축사가 끝난 뒤에는 간호학과 교수장학금과 동문회 장학금 수여식이 진행됐고 후배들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간호학과의 중요한 연례 행사이자 간호사로서의 첫걸음인 만큼 많은 가족과 친구들이 참석해 함께 축하해주며 자리를 빛냈습니다.
학생들 다 가지 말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선물 나눠드릴 거예요.
강당을 가득 메운 학우들의 촛불은 주변을 비추는 봉사와 희생정신을, 흰색 가운은 이웃을 따스히 돌보는 간호정신을 상징합니다. 간호학과 학우들이 앞으로 간호직에 매진하며 따스하고 진실된 마음을 가진 간호사로 성장하길 기대해봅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박예솔입니다.